자, 카메라 전부 다 노피시 팀 찍어주세요.
뭐야? 왜 왔어?
뭐야, 니네?
아, 왜 그래? 지금 그 자들 지금 사기가 떨어져서 죽겠구만. 아, 좀 가! <laughs> 아, 부끄럽네, 이거. 어떻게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겠네.
이거 봐, 한두 번이 아니야, 난.
야, 이게 다 모여서 노피씨를 찍으니까 땀이 나는구나.
진짜 웃긴다.
낚시란 말이야. 그냥 다니는 거야.
그렇죠, 형님.
고기 잡으려고 다니는 게 아니야, 우리는.
예.
낚시는 그냥 다녀. 낚시는 그냥 다녀.
오늘 한 거짓말 중에 가장 새빨간 거짓말.
그치. 누가 들어도 거짓말.
아, 옛날이요.
아, 저 옛날은 10살 때를 말씀.
아, 그래? 아.
10살 때 고기를 제일 많이 잡아.
아, 10살 때? 아.
한 60년 전 얘기하시죠.
아.
최근에가 아니야.
형님, 이럴 때는 어떻게 표정을 지어야 돼요, 형님?
아, 편안한 표정. 어서와.
드러났어. 드러났어, 드론.
어서 와.
드러났어.
노피시 세레모니.
야.
이것도 저수지라고. 멋있게 말했는데.
뭔가 다 조급해지는 하는
아니, 전체가 이렇게 나오면 좋을 텐데, 그지? 이렇게 내려가네. 우리 가다가 경규 선배님에서 건너뛰고, <laughs> 상렬 형네 건너뛰고.
1번! 1번 팀!
네!
갑자기 무신하네요.
이쪽으로 고기가 안 와요.
왔어, 왔어.
이쪽으로 고기가 안 와요.
왔어, 왔어.
그 왜 쓸데없이 하지? 왜 그 대답을 왜 해, 그 대답을?
아, 그것 때문에 아니잖아, 간 게.
보고 있으라고. 네가 왜 그 끼어들어 대답을 해?
아, 뭘 하면 안 하면 또 안 오고, 뭐 하면 오고.
여기 고기 안 들어오지, 보고 있어 들어오지. 고기 들어왔는데 네가 안 보고 있잖아.
안 보고 있으면 들어오고, 보고 있으면 안 오고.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.
끝까지 봐야지, 끝까지. 어, 왔다, 왔다. 이거 니 올려, 올려, 올려. 어, 왔다, 왔다. 이거 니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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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잡으라고.
왔나 봐.
이거 잡으라고. 잡. 이거 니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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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잡으라고.
왔나 봐.
이거 잡으라고. 잡. 야! 잡으라고 얘기했잖아.
야, 저기 저녁까지 못 채우고 가겠다.
잡으라고 얘기했잖아!
잡았는데 어디 갔어요?
니가 다 빠졌는데!
울어, 울어, 울어버려, 울어버려.
니가 다 빠졌잖아, 이렇게! 그걸 안 올려!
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니가 본들 다 빠져가지고 가져가라는데 안 가져가냐? 아니, 왜 수땡이지만. 아니, 고기 잡아가 줘도 못 잡냐!